놓치지 마.
멸망과 맺은 계약으로 살게 된 동경.
지금 죽기 싫으면.
어떻게 가능하지 이게?
뭐 별거 아니야?
동경은 이 상황을 믿을 수 없습니다.
그거 말고 너의 그 무례하지 않은 표현을 찾고 있거든 내가?
정체성?
어.
상식이고 뭐고 봤잖아. 겪었잖아. 받아들여.
기억나. 근데 말이 안 되잖아.
잘 봐.
하지만 자꾸 벌어지는 신기한 일들.
우연의 일치?
너 정체성이 전기 쪽이야? 알았어. 알았으니까 그만해. 아, 그만!
이제 받아들입니다.
착하진 않지 내가. 염두에도 내가 나쁘다는 거.
항상 자신이 나쁘다고 얘기하는 멸망.
장난은 이만하고 가봐야겠네. 잡기 싫어하더니 이젠 놓기 싫어?
놓지 말라며.
안 아프게 해준다고 했으니까.
정말 나쁜 사람인지 계속 헷갈리게 합니다.
너무 안심하지 말고. 충전식이니까 하루에 한 번 12시 전에.
충전? 어떻게 하는 건데?
손잡았어.
뭐? 왜?
너 도망갈까 봐. 그리고 소원 생각해두고. 탁동경.
멸망이 가까이 왔습니다. 회개하시고 구원받으세요.
그래요?
바로 코앞이에요.
그러네.
신을 찾아온 멸망.
신이 노하셨어요.
노하셨어?
나 오늘 컨디션 괜찮은데?
잊을만 하면 나타나는 찌질이 전남친.
유혹? 탁동경이랑 진짜 안 어울리는 단어인데.
너 도대체 우리 와이프한테 뭐라고 한 거야? 아, 끝낼 때 끝내더라도 서로 매너 있게 끝내야 되는 거 아니냐?
적반하장도 유분수입니다.
매너?
그래, 매너 MANER.
MANNER.
츤데레 직장 상사 차주익, 무심하게 동경을 지켜줍니다.
외부인 함부로 문 열어주지 마라.
퇴사하겠습니다.
난 팀장이라 권한 없는데? 아직 근무 시간도 아니고.
대표님 언제 오시는데요?
몰라. 발리 가셨어, 여자친구랑. 화해 기념.
신호등 앞에서 발이 떨어지지 않는 동경. 그때 나타난 멸망.
왜 길도 못 건너고 있냐? 무서우면 부르지.
달달해 보이는 둘의 관계.
되게 내 편 같네. 궁금한 게 있는데 내가 이 계약을 깨면 어떻게 되는 거야? 죽는 날까지 안 아프고 소원도 이뤘는데 멸망시켜달란 말도 없이 그냥 확 죽어버리면.
그럴 건가? 그럼 너 말고 다른 사람이 죽어. 그 순간 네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
아, 그게 무슨 얘기한 거랑 다르잖아.
하지만 오래가지 않습니다.
미리 알았다면 뭐가 달라졌을까? 아닐걸?
다시 사고 현장으로 돌아온 동경과 멸망.
오케이. 공정계약. 다시 선택할 기회를 줄게. 어떡할래 이제?
멸망은 동경에게 선택의 기회를 다시 줍니다.
빨리 선택해. 그러다가 죽겠다.
동경은 같은 선택을 합니다.
거봐.
또다시 어긋난 둘의 사이.
나 가지고 장난하니까 재밌어?
그니까 네 편 아니라고 했잖아 아까. 여기 서 있을래 계속? 그럼 그렇게 해. 난 건너갈 거니까.
멸망은 동경을 생각합니다.
왜 난데? 도대체 왜 하필 나냐고!
왜 나야?
운명? 가혹하네.
동경이 가장 사랑하는 사람.
누나가 좋아하는 오메기떡.
그럼 너 말고 다른 사람이 죽어. 그 순간 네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
다시 신을 찾아온 멸망.
환자분, 괜찮으세요?
아무래도 이번 생은 20을 넘지 못하지 싶어.
무슨 신이 맨날 죽도록 아프고 죽도록 슬프고.
넌 이미 알고 있어. 이 운명을 피할 수 없다는 거.
신은 동경과 멸망의 관계를 알고 있습니다.
가봐. 12시가 되기 전에. 신은 모르지 않아. 언제나 모르는 척하는 것뿐이지.
네, 찍겠습니다. 하나, 둘.
동경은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네, 한번 다시 찍을게요. 아니요, 아니요.
죽고 싶냐?
네?
왜 왔어? 뺨 한 대 더 맞고 싶어서 왔어?
네, 이거 다 찍고 싸우실게요.
다시 동경을 찾아온 멸망.
네, 웃으세요.
웃어. 웃으랬잖아.
여기 턱 좀만 더 쳐주시면 안 될까요?
아니, 그러면 이게 본인 얼굴이 아니잖아요.
이거 증명사진 아닌데. 저 사이즈로 뽑아주세요. 액자도 끼우고.
그러면 어떻게 이게 눈도 좀 키워드릴까요?
영정사진이네요.
네.
눈을.
다시 함께 걷는 멸망과 동경.
꼭 이렇게 해야 돼? 편하게 차 타고 가면 되는데.
네 차 안 탄다고.
시간 참 허투루 쓴다. 지금 1분 1초가 아까울 때 아닌가? 넌 시비를 걸어야 쳐다라도 보는구나.
원래 너 같은 것들은 너밖에 모르지.
내가 얼마나 남밖에 모르는 놈인지 넌 몰라. 지금도 봐. 뺨 맞고 너 살려주겠다고 달려온 거.
싸우다가도 다시 괜찮아지는 둘의 관계.
시간 간다. 익숙해져, 나랑 걷고 싶으면. 내가 그런 건 아니지만 나 때문에 그런 거니까.
어떻게 이렇게 살지?
난 살아있지 않아. 그냥 존재하는 거지. 난 그냥 멸망의 버튼이야. 내 걸음 한 번, 내 손짓 한 번.
아무것도 안 하면
지옥이 펼쳐지지.
죽음이 있어야 탄생도 있다.
조금씩 그의 존재를 이해해갑니다.
뭐 그런 거지?
그래.
네 말대로 너 정말 남밖에 모르는 놈이었구나. 하필 지밖에 모를 때 나한테 와가지고. 근데 손 언제까지 잡고 있어야 돼?
좋아서 계속 잡고 있는 줄 알았는데?
뭘 여기까지 따라와, 부담스럽게.
동경의 집 앞.
내일도 볼까? 데리러 갈까? 선택해 네가. 아파서 바닥을 기든지 말든지.
왔다 갔다 하는 멸망.
잘 나가다가 진짜. 우리 방금까지 좋았거든?
좀 매달려 보란 소리잖아. 너한테 온 운명한테.
야, 탁동경.
그때 또다시 나타난 찌질이.
오빠가 미쳤었다, 동경아.
정말 가지가지합니다.
미쳤었어가 아니라 넌 지금도 미쳤어. 미쳤네 이게.
안 먹었다, 나를 사랑해왔다.
꺼지라고 내 인생에서!
점점 과해지는 분위기.
어설픈 나의 말이 촌스럽.
나!
멸망이 나섭니다.
아, 너!
그거 소원인가? 꺼지라고 내 인생에서 그거.
미쳤어? 이런 놈한테 내 소원을 쓰게?
그럼 이렇게 처리할까? 여보.
여보?
자기가 말한 그 지긋지긋한 놈이 이놈이구나.
또다시 반전 분위기.
여긴 나한테 맡기고 자긴 들어가서 밥 먹어. 자기가 좋아하는 오이냉국 해뒀어.
자기? 오이냉국?
이게 다 뭐냐?
남동생의 등장.
언놈이 동거고 언놈이 유부남. 일단 유부남부터 좀 받자.
저도 찬성입니다.
야! 야! 아, 아,
자기 상황이 어이없는 동경, 웃음이 나옵니다.
진짜 웃겨. 진짜 어이없네.
안 아프게 해준다고 했으니까. 내 생각할 만하네.
이번엔 동경을 이해하는 멸망.
도대체 어떤 인간이 하필 그 순간 그런 소원을 비나 했더니. 같은 시간에 나와 같은 생각을 하는 사람 너밖에 없었어. 고맙게 생각해. 여러 의미로.
야! 안 되겠다. 같이 살자, 우리.
동경은 왜 같이 살자고 한 걸까요?
안녕, 처남.
야! 이 술병 뭐야? 이 소파 뭐야? 나 어디서 잡은데?
아까 걔지? 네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 난 인간이 아니야. 연민도 사랑도 없어. 그런 마음 따윈 나한테 없어.
난 있어.
그리고 둘은 어떻게 될까요?
그러니까 날 사랑하는 최초의 인간이 돼.
지금까지 드라마의 진심이었습니다.